그러니까 세상이랑 타협하지 말고 28살까지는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세요. 그래서 안 되면 안 돼도 된다니까, 여러분. 안 되잖아요. 그래도 남들보다 훨씬 행복한 거야. 그걸 해봤잖아. 남들은 아무도 안 하고 다 타협했는데. 그리고 그게 나중에 40대 때 폭발할 수도 있고 50대 때 폭발할 수도 있어요. 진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보면 돼요. 더 잘할 수밖에 없어. 별거 아니야, 세상이. 남들 다 안 하기 때문에 조금만 하면 금방 돼요. 여러분들은 남들 다 열심히 하니까 나만 열심히 해서 될 것 같냐 이런 생각이 들죠. 천만에. 남들 다 안 하니까 나도 다 안 하는 거예요. 본 걸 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본 걸. 여러분이 국회에 취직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국회의원 한번 해보고 싶을 거라고요. 보통 보좌관 출신들이 막 그 국회의원, 그러니까 본 거예요, 그걸. 나 그래서 그 경험이라는 거 20대 때 해야 돼. 여러분 당연히 하고 싶은 게 없어야지 정상이야. 근데 보면 하고 싶은 게 생겨. 어? 저 새끼 멋있다. 뭐 이런 거 있지.
문을 열 때는 문만 열어라. 우리가 문을 여는 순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 내 몸은 이미 앞으로, 그치? 발은 한 발 앞으로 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가서 앉아야지, 저기 가서 앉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내일은 수업이 뭐뭐 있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면서 이 문을 열고 있는 동작에 전혀 집중을 하지 않는단 말이야. 내가 문을 열고 있다는 걸 자각하는 게 중요해. 아, 나 문을 열고 있구나. 수험 생활은 1시간 30분, 5분 단위로 시간을 잘게 나눠서 모든 시간에 오로지 내 앞에 있는 태스크에만 완벽하게 집중할 때 엄청난 효율과 집중이 생긴다는 거, 그거 하나 딱 명심하고 가시는 거. 자, 문을 열 때는 문만 열어라. 쌤 마음이 막 둥둥 뜨고 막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 때문에 일에 집중이 안 될 때 딱 집중시켜주는 주문처럼 느껴져, 쌤한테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1년 동안 그리고 1학년들이 2년 동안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이 생길 거고 선택해야 되는 일들이 생길 거고 여러분들한테 많은 기회가 주어짐과 동시에 많은 위기가 주어질 겁니다. 그 상황에서 매번 내가 지금 어떤 선택을 해야 되냐, 그거에 대한 지혜를 좀 잘 가지시고요. 언제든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가지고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앞날이 있기를, 그리고 남은 이 진로를 선택하는 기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은 운이 닿기를 또 바라고 계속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